약간 이거 좀 다른 생각이긴 하- 한데요. 긍휼을 여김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또 이제 약간 자존심이 또 상할, 남자로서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 또 아, 내가 또 긍휼히 여길 수 있나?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긍휼은 또 아무나 하나? 뭐 이런 생각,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.
뭐 어떤?
긍휼은 아무나 하나 뭐 이런
들어본 것 같아요.
네.
들어본 것 같아요.
예, 이런 예, 이런 찬양 있잖아요.
찬양이.
<laughs> 긍휼은 아무나 하나.
어.
근데 뭐 왠지 어, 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데 물질이나 뭐 인격적으로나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과연 내가 긍휼을 할 자격이나 있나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긍휼이라는 게 어디까지 얼마나 어떻게 긍휼이란 걸 해야 하나 그것도 좀 어디까지 다
음. 음.
범위도.
펌, 뭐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도 궁금해요, 목사님.
음. 네.
한 시, 한 시간 더 해야 되겠네요.
자격이
네, 한 시간 더 해주세요.
자격이 있나 아니면 또 어디까지 해야 되나 이런
어.
네.
범위, 자격과 범위에 대한 질문이네요.
어, 긍휼히 여긴다. 그거는 어, 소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그거는 마음의 문제인 것 같고, 뭐 일상의 경험인데 선물을 받았을 때 제일 행복한 거는 어, 역시 돈으로 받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, 근데 진짜로 마음이 담긴 선물이 참 행복하지요.
음. 음.
그러니까 우리 은성 씨가 말씀하신 거에서 그냥 하나만 제가 포인트를 집어서 대답을 하면, 긍휼을 베푼다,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.
음.
소유의 문제가 아니니까 이거는 마음의 문제가 아, 아닌가 생각이 들고, 아까 하 목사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사람, 이게 아니라 긍휼한 사람,
음. 음.
음.
음.
그러니까 행동이 아니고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.
음.
아, 그 말씀이 아, 새롭게 아주
음.
네.
음.
그 크게 좀, 아, 그렇지, 그게 마땅하지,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연관해서 하여간 마음의 문제가
음.
음.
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.
존재적인 의미를 짚어주셨어요. 아까 한 목사님께서.
그러게 말이에요, 목사님께서.
네, 뭐 같은 관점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어, 그 렙돈 두 개를 바친 과부 있잖아요.
예.
네.
음.
물론 이제 헌금을 했다는 개념도 있지만 그 당시 헌금이라는 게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그런 개념들보다는 초대교회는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구제하는 데 굉장히 많이 쓰여졌어요.
음. 음.
그런 의미에서 두 렙돈밖에 없는 그 과부가 바친 그 헌금이 그거 좀, 아, 나 이거 저기 엄청나게 많이 헌금하고 있는 저분들이 부자들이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
음.
그게 아니고 주님은 그 과부를 더 기뻐하셨어요. 이유가 뭐냐면 자기 소유의 전부를 바쳤다는 거예요.
음.
긍휼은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의 문제예요.
뭐 가난하든 부하든 그거 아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음, 거기 저기 쓰러져 있는 가난한 자 그들에게 내가 어, 뭐 먹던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떤 가난한 또 다른 사람이 자기가 먹던 어, 뭐 라면의 한 봉지를 그분에게 주는 것도 그것도 아름다운 거죠.
음.
긍휼은 마음의 문제. 요걸 놓치지 않으면 뭐 될 것 같습니다.
네.